띵띵띵 띵띵띵.
力も実力のうちだぜ。あれ？
얘네도 껌이었어.
私に挑んだのが間違いだったな。貴族にとっては。
기사단 좀 넣어줬더니 레벨업 잘하네. 여기 있어 그냥.
と嬉しく思います。
기사단 레벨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남았네.
よし、導い てみせる。
어우, 하필이면 얘한테 왔어? 올 사람이 그렇게 없냐, 너?
加減すべきだった。
왜 다 쟤한테 가?
この経験は糧になる。
나 선생님이라? 어디 있지? 여기까지밖에 못하는구나. 죽을려나? 갔다가?
支援感謝します。
대기. 이번 턴에 다 잡겠는데?
戦い。
몸도 마음도 강해집니다.
見え見えな。
그람은 안, 문열쇠. 누구를 레벨업을 해볼까? 레벨 몇인지는 안 나오나?
俺が出るまでもなかったか。
잘 오르는구나.
少しは
이앗!
火の精霊、加護感謝します。
ちょろい。
에이, 못 죽였네.
この感
한 방인데 누구를 올릴까? 공격이 안 될 텐데, 저기까지.
悪かった。
애들? 헤이!
もう私は十分ですよね。
힘이 19밖에 안 되는구나, 얘가. 9,000원. 아, 쉽네. 이번에는 쉬웠어. 가자, 수업하러 가야지. 개별 지도지. 애들을 못 올리고, 펠릭스 올리자.
너렌 카스파. 뭐시 누구를 올릴까? C인데? 그래는 잘 안 나오니까. 이뿔 7밖에 안 돼.
見てよし。なんか
상? 10벌. 됐어.
先生。
범술 이론학 아니요. 그랜. 반대로.
先生、久しぶりにあのね、私、先生、それ以来、たくさん私がここまでだから、改め。
괜찮아. 뭐 감사 인사 정도야.
先生は、お友達がたくさんできて、いろんなこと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の。今では一人で街へお買い物にも行けま すし。
피누리도 받을 수 있어.
あ、ネギルってご存知？安く子供には ちょっとない知恵ですわよね。
쇼부라고 하지, 쇼.
え？私？前、そう？年齢といえば、ええ、もうね、それより、あなたって不思議、その時は、ただの海に例えました。
옛날에 본 바다.
私ね、お母様は釣りが上手で。え？お魚の、ううん、違いました。相変わらず、なぜかしら。遠い昔、どこかで会ったような。いえ、それはないと思いますわよ。あ、 <laughs> でもレア様のなさってきたことを考える。あ、いえ、何でもありませんのよ。
레아?
こちらの話ですの。とにかく、他の仲間よりも。
지원이 B가 됐다.
どうです。
퍼펙트! 아직도 10불에 160일 남았어. 이불 됐어. D.
これが指導の成果。
일어나.
コツ。
동스.
私、
페르나데타 말고 우선 비테일을 데리고 가볼까?
よくやってくれたな。
패트릭. 얘도 할까, 그냥? 오락으로. 그리고 나와서 바꾸지 뭐. 그래도 상급 레벨이 더 좋을 거잖아. 클래스가. 평가가. 갑자기 뭐 배웠던 마법이 없어지고 이러진 않을 거니까. 비숍.
合格みたい。
열렸다. 아, 47%야? 너무 낮아. C 이상? 지금 D인가? 아니야, 어쌔신으로 가면 안 돼. 몇 프로일까? 아, 76%? 지금 내가 싱볼이잖아. 도전! 공부 좀 했냐? 제발. 아, 오케이.
俺にかかれば。
오케이. 얘도 비숍 아니야? 수비. 지원 정보.
ララララララタラララララ
ん？
ラララタタ。あら、エーデルガルト。
マヌエラ殿、あなたの歌っていた曲、昔聞いたことがある気がします。
에데르가르트.
それもあなた自身が歌っていたような。帝都の歌劇場かしら。
<laughs> 覚えていてくれて嬉しいわ。きっと歌劇を見に来てくれたのね。帝都アンバルではミッテルフランク歌劇団は何度も公演したから。
やはりそうでしたか。
외숙부님을 따라갔었어요.
叔父に連れられていきました。もう一度見たいと願ったのですが、その後、私は王国への亡命に同行させられ、数年後に再び帝国に戻った時には、あなたはすでに引退していましたね。
そうだったのね。ということは、私を見たのは一度きり？
ええ、そのはずです。
それなのにしっかりと曲まで覚えていてくれて光栄だわ。
それだけ印象的だったのですよ、マヌエラ殿の歌が。でも、どうしてあれほど早く引退を？まだ10年、20年と続けられたはずです。
왜 이렇게 빨리 은퇴했어요?
そうね。確か に。
정상에 있을 때 내려와야 돼.
けれど私の歌声は、だから私はその時までに主に歌声をお返しして。
女神を信じ。
なんて、けれど。
ギャギャ、前からフェリクス引き返したら。
펠릭스.
はあ。おい。
まさか、ここに立ってるだけで迷惑。
何の話だ。
이게 니 거지?
え、小物入れ。
ふざける。なぜ逃げる。
そんなことを言われても。
面倒な。
いや
おい。
어이.
さっき。
剣が。
の、剣が、よけ、後ろか。
뭐야. 처음 보는 사람이야 그런가?
なんだ今の動きは。
흥미가 생겼어, 거기에.
しかしこの小物入れ。
역시 공격을 많이 안 하니까 계속 남아있어. 빨리 쓰고 버리려고 그랬더니 저거. 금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없어, 퀘스트가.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제 은혜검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나? 현성? 머리 많어. 롱보우?
여신의 반지가 또 있네. 근데 이 도구점은 맨날 똑같냐, 이렇게. 다섯 부대. 어? B뿔 이상이야? B 플러스 이상입니다. B 플러스 이상이니까 또 산책을 가야죠.
どうした？
뭐가 없어. 퀘스트도 없네.
先生。
일주일 지나서 그런가? 차이가 없는데, 품질 예상이? 없어, 이제. 말할 거리도 별로 없는데, 애들이랑?
失礼だが。
말할 거리도 없고, 투수함! 바다 좋습니다. 오케이, 만족. 두통 있습니다. 에이구, 이씨. 문장 연구하고 싶은데, 7개지? 그러면 가서 레아 검술 말고 다른 걸 좀 배워야 되는데. 여기서 2개 배우고 가야 되겠다.
そうね。何者なの？
D 이상 돼야 돼.
経験が身にな。
그래야 애들 스카웃을 할 수가 있거든.
君、惜しい今節の全ての指導を、しかし本当に。
経験が身。
그러면 5개 남았지. 세테스한테도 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기 3층은 못 가? 3층도 있었네?
先生。
애들을 좀 올려줘야 또 수업 시간에
私。
교육을 받지.
これ僕の好物なんですよね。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해도 다 뭐, 5명 배우는 거였나? 6명 했지. 그러면 됐어. 2개 남았지. 하나만 더 하고.
하나는 그냥 내 스킬 또 배워야 되겠다. 다 해봤자
これ。
의미가 없어. 하다 보니까. 근데 저 지원도를 올리려면 이거 해야 되는데. 명부. 아니, 내 거 중에 봐봐. 다 2야, 2. 저거 올려야 돼. 창술은 누구한테 배울 수 있지? 지휘. 신앙을 좀 배워야 되나? 별이 저기 있는데? 신앙을 먼저 배울까? 신앙은 누구한테 가서 배워야 되나? 신앙. 어떤 센스한테 가서 배워야 되지? 세테스 아니면 레아인가? 가르쳐줄 사람이 없는데?
あなた。
얘 검들일 텐데, 세테스.
もうあなた、私、ごめんなさい。あなたの顔。
신앙도 있네. 이거 빨리 배워야 돼. 이렇게 했다 치고. 특기. 파냐? 아씨, 하나 모질라네. 근데 A면은 적당히 올렸어. 이제 딴 거 배워.
なんか、見て。
役に。
아씨, 이거 배웠어야 되는데.
お。
엄한 거 배웠어. 이런, 이런. 두 명. 페르난디. 에르다데타. 얘 말고.
ごし、
오케이.
こういうこと。
예, 공술 배워야 되지?